먼저 저희가 영상 차원에서 최근에 기본적인 급등 예상되는 알트코인 종목들 선정을 도움드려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근 여러가지 골렘이라든지 헤데라라든지 단기간에 급등하면서 역대급 수익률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는데, 그렇다면 저희가 이월 초당시부터 말씀드렸던 종목은 어떨까요? 지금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월 사일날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 삼십삼만 원 부근에서 설명을 드린 바가 있었고, 단기간에 급등하면서 십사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내드린 바가 있었고요. 이뮤터블 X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해당 전고점 라인 돌파하기 전에 저희가 이월 오일 영상에서 말씀드렸고, 그 이후로 추세적인 우상향세 지속되면서 가격상으로 봤을 때 오천 원 라인까지 돌파하면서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칠리즈 코인도 역시 마찬가지죠. 지난 저희가 이월 육일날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고, 급등세 이어나가면서 백구십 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역시 마찬가지로 단기간에 삼십오 퍼센트가량의 수익률을 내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최근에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저희 쪽으로 급등 예상 알트 종목에 대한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저희가 항상 종목을 선정드림에 있어서 이미 상승한 종목에서 고점에서 추격 매수로서 들어가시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상승할 종목에 대해서 미리미리 매수가 들어가신다. 이것이 바로 포인트이자 강력한 노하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시장 특히나 플랫폼 테마, 여러가지 웹쓰리 관련 종목들, 메타버스, 엔에프티, 게임, 피투이 관련 종목들 차례차례 점진적으로 상승세가 이어나가고 있는 순환 매매 테마 시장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미 상승한 종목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리는 게 아니라 앞으로 상승할 종목에 대해서 급등이 예상되기 때문에 미리 매수하셔라. 기본적인 종목 선정과 더불어 가지고 코인 시장 내부 이슈, 거시경제 상황까지 종합적인 내용들 브리핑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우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감사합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비트코인 기준으로 칠천백만 원 선에서 횡보세를 보여주고 있고, 나머지 개별 알트코인들이 순환매 테마 장세로 이어지면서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알트코인들 위주의 상승 랠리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삼월까지의 강력한 상승세까지도 예상이 되고 있는데, 실제로 암호화폐 금융서비스 업체 매트릭스포트 최신 보고서 내용에 따르면 삼월까지 비트코인의 가격이 육만 삼천 달러, 한화로는 팔천사백만 원 수준까지는 돌파 시도가 나올 것이라는 긍정적인 가격 전망을 남겼고요. 해당 가격대 자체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 당시 전고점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서 백억 달러에 가까운 자금이 유입이 된 바가 있었고, 여기에 대해서 이런 유입세 자체가 앞으로도 지속될 것으로 전망이 되기 때문에 해당 이슈만으로도 당연히 전고점 라인 팔천사백만 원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데다가, 그것뿐만 아니라 비트코인에 대한 반감기 이 개월 전부터 반감기 때까지 삼십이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패턴을 역사적으로 보여왔다는 점, 그리고 미국 연준의 유월달 금리 인하 가능성과 더불어 가지고 미국 대선까지도 가격 상승 재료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지난 미국 대선 당시에는 비트코인에 대한 연간 상승률이 백구십이 퍼센트까지 나온 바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분석 수치 살펴봤을 때 이천이십사 년 올해 상반기 코인 시장에는 역대급으로 상승 장세가 펼쳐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미국 대선 후보 트럼프 측에서는요, 비트코인에 대한 결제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원한다라는 발언을 남기면서 암호화폐 시장을 다시 한번 뒤흔들고 있는데, 이번에 벤징가 측 보도에 따르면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전 대통령이 폭스 비즈니스 앵그레이엄 앵커와의 인터뷰에서 이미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수용하고 있고 실제로 비트코인으로서 결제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는 언급과 함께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 측에서는 비트코인은 매우 성공적인 자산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남기면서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고 있다는 주장을 남긴 바가 있었습니다. 트럼프의 최근 이런 행보들 자체가 과거에 남겼었던 비트코인에 대한 엇갈리는 입장이다 보니까 최근에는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긍정적인 견해를 밝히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바로 암호화폐 지지자들의 지지율을 얻기 위한 행보로서 보여지고 있고요. 그렇다면 실제로 현재 미국 대선에서 바이든을 상대로 근소하게 유리한 상황에 있는 만큼 장차 공화당이 정권을 잡게 된다면 여태까지 상당히 많은 규제 폭탄을 내놓았던 게리 겐슬러 미국 에스이씨 위원장에 대한 조기 교체, 그리고 여러가지 정부 규제와 더불어 가지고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를 이끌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코인 시장, 비트코인 암호화폐 시장의 가격적인 방향을 결정하는 상당히 중요한 요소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하이파이라는 종목인데요. 기본적으로 일 차 상승 파동 이후에 오랜 기간 동안 개미 털기가 이루어졌고 기간 조정과 횡보세가 충분히 나오고 나서 바닥 찍고 다시 한번 반등에 성공했죠. 이렇게 반등하면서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물량을 먹고 있는 과정인데다가 현재 조금만 더 짧게 보시면은 단기적인 전고점 라인을 돌파를 해버린 상황이죠. 이미 많은 물량 먹으면서 돌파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상승한다라고 했을 때 정말 크게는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도 먹을 수 있는 구간입니다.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통해 가지고 일단 단기 목표가 십 퍼센트 라인 잡고 나오시면 되는 거고요. 이런 부분들 오늘의 기본적인 종목 선정까지도 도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코인 투자를 하시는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시장이 상승할 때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시장이 오른다라고 해가지고 계속 올라가는 경우에 대해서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지난 이천십팔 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당시 불장 시기 때는 기본적으로 금리 자체가 낮았고 코인 투자에 대해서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 자체가 많았기 때문에 상승폭이 크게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 상승세가 지속된 코인들이 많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중간 수익 실현보다는 오히려 끌고 가면서 목표 타점에 대해서 높게 잡는 것이 맞는 투자 방식이었고요. 지금 시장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금리가 낮고 여러 가지 시장에 돈이 몰리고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코인 투자라는 게 너무나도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코인 투자에 대해서 새롭게 시작하는 사람들보다는 오히려 고인물, 즉 코인 투자를 이미 경험해 보신 분들이 더 많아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장기적으로 가져가시는 것보다는요, 중간에 수익이 나왔을 때 수익에 대한 실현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졌다라는 걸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남들은 잠깐 상승했을 때 수익 보고 나오고 다시 한번 하락했을 때 재매수 통해 가지고 역대급으로 천문학적인 수익을 쌓아 나가고 있는데, 나 혼자서 우직하게 장기 투자해가지고 결국에는 큰 수익을 보기가 현실적으로 어려워졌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여러 가지 종목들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A라는 코인이 십 퍼센트가량 급등을 했어요. 그렇다면 이, 삼 일 뒤에는 해당 코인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니라 오히려 다시 한번 하락세로 나오면서 다시 눌림목 구간을 보고 있는 차트가 많이 보여지실 겁니다. 중간에 수익 실현하는 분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상승세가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상승 이후에는 반드시 하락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요, 예전에 혹은 최근에 단기 고점에 물려있다라고 해가지고 해당 코인에 대해서 본전 부분까지 혹은 기다린 시간이 아까워가지고 어느 정도 수익 보고 나와야지라는 생각으로서 기다리시게 되면은 지금 시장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지나가 버리고 수익 볼 수 있는 타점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지금 투자 시장은요, 현실적으로 반드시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지난 이천십팔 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처럼 크게 치고 올라가는 불장 성격이 아니라요, 개별 알트코인들 위주로 순환 매매로서 순간 상승하고 나서 이에서 삼 일 뒤에는 하락 패턴이 이어지고 있는 단기 급등 패턴의 불장의 시장입니다. 결국에 내가 좋은 매수 단가에 진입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단기 고점에서 매도 못하시면요, 아무런 효과를 보기가 어려운 시장이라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만 더 풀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짧게는 매일 그리고 매주 결과는 한 달에 쌓인 결과를 보고 운영하라는 이런 단기 불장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십만 원, 이십만 원 이렇게 작은 수익 쌓아 나가시면서 일주일에 오십만 원, 육십만 원, 백만 원 이런 수익들이 쌓이면서 한 달에 이백에서 삼백 정도의 수익 실현을 만들어 나가는 시장이 현재 시장인 거고, 단순하게 한 가지 코인에다가 몰빵 투자 들어가가지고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수익 보려다가 후회를 볼 수밖에 없는 냉철한 시장이다라는 겁니다. 지금 시장 같은 경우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실 때 리플이나 도지코인 혹은 어떤 알트코인이다라고 해가지고 몰빵 들어가서 이거 올라갈 거다, 불장 이제 시작이다, 이런 마인드로서 투자 시장을 지금 운영을 하시면요, 기회 대비 수익뿐만 아니라 손실까지도 커질 수 있는 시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투자 시장에서 투자하시는 우리 투자자분들께서는 정말 많이 체계적이고 똑똑하게 투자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즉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구성을 해주시고 원칙에 맞게 매매를 한다라는 겁니다. 제가 영상에서 최근에 안내 도움 드렸던 룸 네트워크, 헤데라, 골렘, 메타디움 여러가지 코인들도 항상 목표가를 잡아드리고 있는 이유도 결국에는 해당 목표가에 대해서 조금 더 넘기고 하락하는 패턴을 많이 보여주는 추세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목표가 안내 도움 드리면서 수익 실현에 대해서 일 순위로 생각을 한 이유입니다. 지금 시장에 대해서 장기 투자로 생각을 하신다라고 했을 때 이거 한 가지만큼은 반드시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내 투자금이 한 천만 원 정도로 가정을 해볼게요. 그렇다면 리플이나 도지 어떤 알트코인에 몰빵 투자가 들어가고 여기서 상승하면 팔 거야, 이런 식으로 장기 투자가 아닙니다. 그냥 귀찮고 공부할 시간 없고 잘 모르니까 그나마 아는 코인에다가 많이 들어본 코인에다가 몰빵 투자 들어가시고 올라가면 팔아야지, 이게 바로 기대심리 투자라는 거예요. 장기 투자라는 건요, 최소한 내 상황에, 최소한 내 상황에 맞게 분할 매매로서 장기적으로 매수를 하면서 평균 단가를 맞춰 나가고 평균 단가에 대한 관리가 들어가고 긴 시간 동안 수익률을 계속 쌓아 올려가면서 매도를 통해 가지고 큰 수익을 내는 게, 한마디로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하시면서 수익을 점진적으로 쌓아나가는 게 장기 투자지, 단순하게 어떤 한 종목에다가 몰빵 투자해놓고선 기다리는 게 장기 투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두 가지 예시를 들어보면은 지금 당장 운영할 수 있는 투자금이 천만 원이고 매달 오십만 원씩 투자를 더 계획하신다라고 했을 때 장기 투자로서 계획하는 코인의 일 차 매수를 삼십 퍼센트 비중으로 진입하시고 매달 오십만 원씩 꾸준하게 매수, 분할 매수를 통해서 시장이 좋을 때는 비중 늘려나가시고 시장이 하락한다면은 평균 단가 맞추기 위해 가지고 당연히 꾸준한 매수가 지속이 돼야겠죠. 그 와중에도 여유 투자금 같은 경우는 단기 종목에서 수익 실현을 하시거나 시장이 하락세로 빠졌을 때 장기 투자로서 계획한 코인의 비중은 하락장일 때 늘려야지 평균 단가 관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최소한의 계획을 갖고 운영하시는 것이 바로 장기 투자입니다. 만약에 투자금 천만 원이 전부이고 매달 투자금을 넣을 수 있는 여유 자체가 없다라고 했을 때 기본적인 일 차 매수 비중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 정도로 잡으시고 단기 종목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활용을 하시면은 나머지 오십 퍼센트 비중은요, 하락장이 올 때마다 십 퍼센트씩 분할로 늘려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결과적으로 하락장에서 더욱더 비중을 늘려나가는 평균 단가를 낮출 수가 있고 더욱더 큰 수익 실현에 대한 극대화가 가능하신 것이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한 번에 전부 진입하시고 나는 장기 투자야 이런 방패막이 자기 합리화하지 마시고요. 투자 시장이 생각보다 냉정합니다. 그러니까 천 원이었던 코인이 오백 원으로 내려오면은 다시 오백 원에서 천 원까지 가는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립니다. 오백 원으로 내려왔을 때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균 단가 관리를 하지 못하시면요, 결국에 좋은 시기가 와도 기회를 놓쳐가지고 악순환이 반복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바빠서 안 되고 몰라서 안 되고 신경 안 써서 안 되고 그냥 묻어둔다라는 너무나도 편한 변명과 자기 합리화로 투자를 해버리시면요, 내 소중한 투자금은 결국에는 돌아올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간곡하게 말씀드립니다. 투자 시장 너무 쉽게 접근하지 마시고 조금은 계획을 갖고 어려우면은 저희가 영상에서 많이 알려드리고 있고 종목 선정이나 매수 매도 타점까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선물 투자하지 마시고 항상 업비트 위주의 비중 매매 통해 가지고 원칙 매매 투자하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부분들 우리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창 있습니다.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정보방에 대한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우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인 정보 커뮤니티에 입장하기 위한 기본적인 신청 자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신청하시기 전에 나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맞는지, 내가 추구하는 투자 매매에 대한 방향성과 살펴봤을 때 잘 생각을 해보시고 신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절대적으로 업비트로만 현물 매매로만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만 운영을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 이외의 모든 타 거래소에 대해서는 상담이나 설명조차도 드리지 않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몰빵, 한방주의, 인생 역전이다 뭐 이런 식의 불나방 매매는 절대적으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꾸준함으로써 길게 보실 분들께서만 신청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코인 매수해가지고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 벌겠다는 마인드로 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과는 맞지가 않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얻고자 하는 건요, 반대로 오십 퍼센트의 손실 볼 각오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이 귀한 것처럼 제 시간도 마찬가지로 귀합니다. 단순하게 던져보기식 정보방 문의로서 한 분이 입장을 하시게 되면은 정말로 필요로 하고 계시는 다른 분이 입장을 못 하시기 때문에 진정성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가실 분들만 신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저희 채널 쪽으로 궁금증 남겨주시는 분들이 정보방에 대한 입장을 원하시는데 입장 신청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간단하게 안내 설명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 피씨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정보방 신청 혹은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저희가 직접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해놓은 해당 링크를 클릭하셔서 접속하셔도 되고, 단순하게 댓글창에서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칠 삼사공삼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링크를 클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성함이나 전화번호만 남겨주셔도 되고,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라든지 문의하고 싶으신 내용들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짱 안내 설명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모바일 버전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사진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해당 댓글창을 클릭을 해보시면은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시켜놓은 정보방 신청을 누르시고 모바일에서도 이렇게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는 기본적인 폼이 뜨기 때문에 방금 보여드렸던 피씨 버전과 동일하게 신청을 주시면 됩니다. 해당 링크를 통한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칠 삼사공삼 번호로서 연락을 주시면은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같은 경우는 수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오면서 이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 상황이 좋든 안 좋든, 그리고 보합권이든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전혀 상관없이 업비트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 비중조절 원칙 매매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탕 크게 해가지고 인생 역전 노려보려는 허황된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하게 쌓아올린 성은 절대로 쉽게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항상 업비트 현물로서만 안전하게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현재 제가 직접 운영 도움 드리고 있는 정보 커뮤니티 방에서는 항상 안전하고 꾸준한 원칙 매매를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본적인 매매에 대해서는 항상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되는 거고요. 내 계좌를 캡처해서 보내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업비트 이외의 거래소는 반드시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하이 리스크로서 수십 퍼센트, 수백 퍼센트 수익으로서 현혹하는 일이 있다면은 이런 부분들 일단 의심하고 보셔야 됩니다. 네 번째, 선물 거래 같은 경우는 내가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한순간에 청산되면서 선물 투자금 전액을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지나친 욕심으로 인한 몰빵 투자, 한방주의 도박 성향의 매매는 내 계좌를 박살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항상 비중 조절 원칙 매매로서 꾸준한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